도련님들은
예.
네.
콘서트 같은 거 외국에 자주 나간다며.
네.
예, 예.
김치 먹고 싶으면 어떻게 해서 먹어?
요새 한식당이나 이런 데 가면 김치 있잖아요.
다 있어요.
예.
뭐 그런 데를 가거나 Kfood가 굉장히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어느 나라를 가든 김치가 무조건 있어요.
예. 예.
편의점에도 있더라고요.
예, 편의점에도 있고 다 있어가지고.
최근에 저희가 일본 갔다 왔는데 그 편의점 라면에 한국 김치.
예.
예.
나도 일본 갔다 왔는데, 우리 김치 홍보하러 가서 한 20일 만에 왔거든?
오, 진짜요?
김치 먹고 싶어서 죽는 줄 알았어.
아, 그러니까요.
아,
그냥 우리나라 음식이 최고야.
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
아, 킨님이 만들어주신 김치로 김치찌개 한번 먹고 싶어요.
진짜?
예. 뭐 아무것도 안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
그럼 양념이 잘 되면 별거 안 넣어도 돼.
예. 와, 밥
필요가 없겠네.
예.
진짜 45공기 먹겠다.
아니, 초대를 하고 싶어도 진짜 자기들이 시간이 없어서 못 오겠다.
네. 아, 진짜로 가고 싶다.
에이, 또 퀸.
그럼 내가 오라고 하면 올 거야?
아, 달려가죠.
예.
오면은 김치도 그냥 차로 한 차 실어줄게.
밥 해주세요, 밥.
와!
진짜로요?
그럼 남 나눠서 퍼주다가 뜬 사람이라.
<laughs>
<laughs>
아, 바쁜데 여기 와줘서 너무 고맙네.
아, 안 바빠요.
아,
킨님 보려면 또 와야죠.
그랬어? <laughs> 우리 집으로 와. 이제 이런 데로 오지 말고.
<laughs> 그럴까요?
해외 나가서 요새 무슨 음식이 제일 맛있었는데.
네. 어리다 보니까 고기 좋아하죠, 고기.
예. 아, 고기 먹었으니까 그렇게 키가 큰 줄 알아. 난 김치만 먹어도 이렇게 적잖아.
그래도 건강하잖아요.
아, 건강은 책임지지, 건강은.
얼마나 지금, 예, 정정하세요, 지금.
퀸, 아까 저보고 이쁘다고 했잖아요.
예.
어디가 제일 이뻐요?
<laughs>
다 이뻐. 눈웃음 치는 것도 예쁘고.
저 여우예요, 여우.
누구?
저기, 저기, 저기.
자기는?
저는 곰이죠, 곰.
곰? 여우가 더 낫디야.
<laughs>
곰보다.
역시 오늘 저녁 김치찌개 먹으러 갈게요.
<laughs> 어.